건의하고 새마을운동도 건의해서 한국 경제를 살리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 박 대통령 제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보다 참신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이 새 지휘봉이 나오자 이 사용하던 지휘봉, 이 지휘봉을 저에게 줬습니다. 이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직접 받은 지휘봉입니다. 그리고 이 벨트도 오십 년이 넘은 박 대통령한테 받은 벨트를 제가 지금도 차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오래돼서 낡았지만은, 어, 실물 그대로입니다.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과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이십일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청와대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이거는 백금지휘봉입니다. 일반 도금이 아니라 백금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용 두 마리가 새겨져 있습니다. 음. 이걸 저한테 줬는데 그냥 준 게 아닙니다. 박정희 대통령께서 저에게 직접 이 벨트도 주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하여 대한민국을 바로잡아 주길 바란다는 뜻입니다. 대한민국을 살릴 경험이 있는 허경영, 어떻게 해야 한국을 살릴 수 있는지 아는 허경영, 한국의 최고 대기업을 조력하여 만들어낸 허경영, 박정희 대통령의 지휘봉을 하사받은 허경영, 기호 육 번 허경영을 대통령 뽑아야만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여야 정권 교체는 거짓말입니다. 국회의원이 이백여 명에 가까운 민주당이 백 명밖에, 백여 명밖에 안 되는 민, 국민의 힘을 대통령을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. 사 개월이면 탄핵됩니다. 대한민국은 혼란에 빠질 것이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게 됩니다. 차라리 대통령 되면 허경영에게 일억 받고 매월 백오십만 원 받고 결혼하면 삼억 받고 애기 낳으면 오천만 원 받고 열 살까지 매월 백만 원 육아수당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빚을 정리하고 이 코로나 위기를 이겨나가야 됩니다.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. 삼백 명의 국회의원은 대통령 되면은 정신교육대 보내겠습니다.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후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